Don't stop.
안녕하세요. 컬트 정찬우입니다. 기부 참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이제 물품을 현금처럼 기부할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기부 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바로 기부 337인데요. 동료 연예인, 그리고 스포츠스타, 사회 지도자층들, 그리고 많은 일반인들까지 모두 힘을 모아서 기부 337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. 특별한 건 아니고요. 소장하고 있는 애장품을 아낌없이 기부하고 하면 되는 건데, 이 캠페인은 일회성이 아닌 연중 계속해서 평생 쭉 새로운 기부 문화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이 릴레이는 그 다음 기부자 3명에게 본인이 3명을 지목하시고 그 3명은 또 3명을 지목하고 본인이 아끼는 3가지 물건을 7,000원 이상의, 그래서 7이거든요. 337. 3개의 물건을 내놓으시고 3명에게 또 전달하면 그 3명은 또 3명에게, 3명에게 이렇게 릴레이식으로 펼쳐지는 아주 재미난 기부 문화입니다.
물건도 현금처럼 기부가 될 수 있다라는 건 정말 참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.
응원하겠습니다.
기부 많이 해주세요.
뜻깊고 재미있는 이 기부 문화를 정찬우 그리고 기부 337이 앞서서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동참 부탁드리고요. 기부 337 많이 사랑해 주세요. 화이팅!